이번에는 105동의 저층 남서향 84A로 가보겠습니다. 사이판을 연상케 하는 야자수가 조성되어져 있고 저층임에도 가림 하나 없이 쫙 펼쳐진 조망, 입주민 보행 통로와 국공립 어린이집 놀이터가 바로 앞에 있어 우리 아이 잘 놀고 있는지 실시간 체크도 용이합니다. 첫 번째로 보셨던 A타입과 동일 타입이지만 대칭 구조이기에 빠르게 훑어보고 지나가겠습니다. 당연히 저층인지라 분양가 또한 고층보다 저렴합니다. 현재 세대 또한 중개대상물로 접수받았으며 매도 가격은 4억 4천만 원입니다. 최초 공급 가격에서 약 9,080만 원이 빠진 금액으로 가성비 측면에서는 837세대 중 1, 2등을 다투는 A급 매물입니다. 입주자 모집 공고, 실거래 가격, 매물들의 호가, 여러 플랫폼에서 이 단지를 바라보는 시각, 매도인들과의 소통을 통해 최대한 객관적으로 잠재적 매수인의 입장에서 바라보려 합니다. 조건 변경이라는 이벤트가 있는 신축 아파트 단지에서 누군가의 속쓰린 급매 물건이 나에게는 값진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. 시간이 조금은 필요한 힐스테이트 서대구역 센트럴. 늦게 피는 꽃이 더 활짝 만개하듯이 몇 년 뒤에는 높이 반등하는 단지가 되길 소망합니다.